뱀 좋아해? 뱀 한번 만져볼까? 어? 꺼내고 먹여달라고 할까? 자, 봐, 쳐다봐. 이거 봐봐봐, 태훈, 이거 봐. 먹는 거 봐. 어떻게 먹었어? 네. 봐, 어디로 먹나? 혀로 이렇게 먹잖아, 혀로.
아베를 손에 올려줘.
놀랄 것 같은데. 해봐, 이제 태훈이가 이거 잡아. 해봐. 됐어. 오, 간다, 간다, 간다.
온다 온다.
옳지, 잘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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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있다.
여기다 넣어줘. 넣어줘. 여기다 넣어줘.
어머, 지가 가져가네.
태훈아, 원숭이 손에 올라가도 안 무서울 것 같아? 이렇게 예쁘다 해줘.
신기하다.
손으로 잡아.
와, 손 진짜 빠르다. 그치, 엄청 멋있게 생겼네.
저기도 뭐 있다.
전화로 해.
응, 이게 뭐야?
아, 이게 미어캣이구나.
얘 누구지?
이렇게 속여다. 깊게 깊게. 줘봐.
얘 손을 찍어야겠다.
태훈아, 스컹크는 겁이 많아서 엄청 천천히 올 거야. 기다려줘.
어이구, 잘 먹지? 또 해.
여기.
오.
태훈아, 여기 또 있어, 여기.
깜짝 놀랐어.
아니, 다 잡으니까.
와, 너무 멋있다, 용.
얘 보드란 거 엄청 좋아하는데, 보드리.
만져봐.
아우, 태훈이가 좋아하는 보드리네.
어때? 진짜 보들보들해?
네.
한번 만져봐, 무슨 느낌인가?
이렇게 팔찌 할까? 손 이렇게 내밀어봐. 팔찌 해줄게. 팔찌. <laughs> 꼬리만 잡는 거야.
아니,
그럼 만져줘. 꼬리만 예쁘다 해줘.
우와.
겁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
우와. 좀 일로 와봐. 한번. 와, 저 힘세다.
그렇지. 멋있었어.
야, 너 왜 이렇게 겁이 많아?
태훈아, 뱀 친구 다리 있어 없어?
다리 있어 없어?
그러면 발가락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럼 발톱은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근데 뱀 친구 발톱 있어요. 봐봐.
어디?
여기 발톱 있지? 뱀 친구는 발톱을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어.
해요. 엄마 봐. 슈트스로 V 하고. 엄마 봐, 괜찮아. 괜찮아. 양손으로 V.
V. 지금 무서워가지고.
<laughs>
됐어, 잘했어.
이게 제일 이뻐, 제일.
아, 우리 태연이 은근히 겁이 많아.
그 색이 제일 예쁘면 얘는 이제 아무 요 밥이 너무 많아서 여기 다 밥 들었어.
그렇지.
이렇게 하면 가시가 또?
그렇지. 그렇게. 아니야, 틀진 않는데 얘는 손 타서 안 타.
보들이야, 보들보들. 얘 보드라운 거 엄청 좋아해.
어.
아, 여기 떨어진 거 봤네.
할머니 딱이에 걸려 있다는데.
근데 어머. 아, 금방 떨어졌는데.
어제 누가 바비큐 먹었잖아, 형들.
응, 응.
알아?
방댕이 찍어야겠다, 방댕이.
칠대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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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대교.
태연아, 이거 봐. 얘 구경한다.
귀여워.
어제 얘네 있었어?
응.
아니 기다려야 돼, 태연아. 더 먹.
아니, 다른 거.
먹는 거. 먹고 또 던져준 거야.
싸우네.
어머, 잘 먹네.
태연아, 나무 나이테 배웠어? 어린이집에서 안 배웠어?
뭐?
나이테? 이게 나이테인데.
태연아,
뭔 소린가?
자, 하나, 둘, 셋, 넷.
아저씨! 아저씨!
아이고, Hello.
네.
사랑해, 태연아, 사랑해요 해줘. 이렇게 사랑해요 해줘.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뭔데 저거?
저거 빵이야. 이 친구는 먹는 거 줄 때만 말해. <laughs> 어떻게 넣어주라 했어? 그렇지. 쑥 넣어줘, 쑥. 그렇지. 뺏어갔다.
우와.
이거
어디 동영상 한번 찍어봐야지. 응? 아닌데? 안 무서워.
내가 뭐?
다 입에 봐봐. 입에 계속 숨기지. 먹는 거 아니야. 입에 숨쉬는 거야. 봐봐. 다 없어졌다. 태훈이 손에 해볼래?
응.
그러니까 두 손으로 주세요 해봐.
안 아프지? 참을만해? 태훈이 용감하다. 엄청 멋있어. 대박.
괜찮아, 안 물어.
이거 철망 때문에 앞으로 오지 못해. 가까이 가지. 꿀꿀이도 하나 줘. 응. 꿀꿀이.
가까이 가라니까 그러면.
알파카 눈동자 봐봐. 태훈이도 눈동자 엄청 큰데 알파카는 더 크지?
와, 진짜 크다.
더 높이 주자. 사슴만 먹게.
돼지가 욕심이 많네.
타조한테 던져. 다시 세게. 던져.
얘네 너무 웃겨.
타조는 던져서 주는 거야. 그렇지. 알파카 친구 주세요. 알파카. 간다! 도망간다! 가자! 태훈이가 달리기 빠른지 타조가 달리기 빠른지 해볼까?
왜지?
뛰어! 누가 달리기 빠를까? 뛰어!
다 도망가. <laughs>
이런 거 언제 해보겠어. 근데 왜 만세하면 도망가는 거야?
아, 원래 타조 겁이 많아요.
아, 그래?
그리고 만세하면 좀 큰 느낌이잖아요.
아.
아.
아. 오.
오, 무서운데 보니까.
눈을 보니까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태워줘서 고맙다고 여기 이렇게 쓰다듬어줘.
나오네.
그치? 더 부드러운데 만져볼래? 손바닥 펴서 이렇게 말 입술 대봐. 엄청 말랑말랑하지? 슬라임 해봤어? 슬라임 만들기? 슬라임 같지 않아? 봐봐. 손 먹었어. 부드럽죠? 혜윤이 하나 가져갈 거야? <laughs>